오늘 할 거는요, shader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때 한번 얘기 말씀드렸죠. 모델링의 순서, 더미 모델링 있고요. 그죠? 디테일 모델링 있고요. 그 다음에 UV 폈었죠? 방금 한 것처럼. 그 다음에 텍스처 쉐딩 작업이라고 그때 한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쵸? 그 중에 오늘 할 거는 이 쉐딩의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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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초를 할 거예요. 어렵진 않고요. 그냥 가볍게만 할 거니까 그냥 간단하게만 넘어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가보죠. 자, 우선은 예제를 바로 열 겁니다. 파일에 오픈 씬을 눌러서 여러분들이 바탕화면에 다운받았던 6강에 있는 볼이라고 있을 거예요. 이 볼을 오픈을 해서 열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세 개가 동그라미 세 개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일단은 제가 새로운 기능을 하나 좀 알려드리고 스타트를 끊을게요. 여러분들 화면에서 Alt키, 단축키 Alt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알파벳 B 한 번만 눌러볼게요. Alt를 꾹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B 한번 클릭. 그럼 어떻게 되죠? 갑자기 화면이 좀 바뀌었을 거예요. 그죠? 한 번 더 눌러볼까요? 또 바뀌었죠? 또 눌러볼게요. 또 바뀌었죠? 또 바뀌었죠? 총 아마 4개, 하나, 둘, 셋, 넷. 4개 정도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백그라운드 컬러를 바꾸는 기능이에요. 물론 별거 아닌 기능입니다. 사실 별거 아닌 기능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작업을 할 때 그때그때마다 조금 이거를 바꿔주는 편이에요. 예를 들어서 모델링 할 때는 저는 이렇게 밝게 모델링 하는 걸 좋아합니다. 이거는 개인 취향이거든요. 작업자마다 스타일은 달라요. 그리고 어떤 분은 이렇게 파랗게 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게 마야 기본 세팅이에요. 이 파란색 배경이. 그래서 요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이거 좋아하는 분은 일단 못 봤어요. 이거 넘어갈게요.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참고로 이 블랙도 많이 씁니다. 지금은 쓸 일은 없는데 여러분이 나중에 차후에 FX 강의를 들을 때 써요. 파티클이라고 톡톡 튀어나온 걸 확인할 때 검정색이어야지만 확인하기 좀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블랙으로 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는 뭘 할 거냐면 완전한 화이트로 할 거예요. 일단 저는 이렇게 할게요. 여러분들 전 눈 너무 눈부셔야 하면 좀 어둡게 해도 돼요. 지금 제가 바라보는 화면과 여기가 되게 좀 차이가 많이, 이격이 많이 나는데 어쨌든 저는 좀 밝게 진행할 거예요. 자, 지금부터 화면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우선은 여러분들 쉐딩을 하기 위해서는 쉐딩이라는 말부터 일단 좀 설명드릴게요. 쉐딩은 재질을 뜻합니다. 재질. 재질이에요, 재질. 이 동그라미가 지금은 무슨 그냥 찰흙처럼 생겼죠? 각각 다. 세 개 다 똑같은 찰흙처럼 생겼는데 여기다가 재질감을 좀 넣어주는 걸 우리가 쉐딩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쉐딩. <clears throat> 쉐딩을 좀 해줄 거예요. 쉐딩은 여러분들 여기 위에 보면 요런 창들인데 그 중에 이렇게 생긴 애가 있어요. <clears throat> 동그랗게 생긴 거 보이나요? 여러분들 화면에도 있죠? 이거 한번 눌러볼까요?
자, 우리가 이거를 hypershade 창이라고 합니다. Hypershade 창. 이름 완전 뭔가 멋있죠. Hypershader. 뭔가 이름 멋인데 그냥 쉽게 말하면은 재질감 주는 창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모든 재질은 다 여기에서 관리를 합니다. 여기에서 관리를 하고요. 뭐 막상 보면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뭐 별거 없어요. 그냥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여기는 마치 마야로 치면 outliner와 같은 존재예요. 쉐딩이 뭐가 있는지 그냥 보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마야를 스타트하면 무조건 3개는 기본으로 존재해요. 이 3개는 무조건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지우거나 그러면 안 돼요. 물론 지워지지도 않을 겁니다. 이 3개는 그냥 기본으로 깔고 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추가하면 이제 4개부터 시작하겠죠. 그죠? 이 3개는 무조건 존재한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material window 창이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뭐 그런 거 중요하지 않고요. 그냥 여기는 shader가 몇 개 있는지 보는 거다 정도로만 보시면 돼요. 되셨을까요? 자, 다음 여기 아래는 그냥 우리 쉽게 말하면은 create 창이라고 표현하는데 create 창 우리 이거랑 비슷해요. 여기 폴리곤 할 때 create polygon에서 폴리곤 만들었죠. 이런 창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쉐딩의 종류들이 있는 겁니다. 되게 많아요. 종류는 되게 많은데 일단 오늘 어차피 딱 3개밖에 안 할 거라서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 여기는 마치 마야로 치면 그냥 viewport 같은 느낌이에요. Viewport. 여기서 뭔가 작업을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여기를 그냥 작업창이라고 보통 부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 material view라고 있는데 얘는 미리 보기 창 정도로 보시면 돼요. 쉐딩이 어떤 게 들어가는지 미리 보기 창이에요. 근데 참고로 저는 이거 거의 안 씁니다. 나중에 일단 보여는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properties 창, properties editor라는 게 있는데 얘는 뭐냐면 여러분들 쉐딩을 어떤 거를 선택하면은 그 쉐딩에 관련된 정보들이 뜹니다. 그래서 여기서 뭔가 이제 세팅 값을 좀 건드려주고 뭐 이런 거예요. 요거 이해됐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저랑 창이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두 군데는 아예 쓰지 않아요. 근데 일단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 화면 봅시다. 먼저 뭐부터 할 거냐면요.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이게 카테고리예요. 얘네들이 카테고리라고 보시면 되고 그 카테고리 안에 있는 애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그 중에 여러분들 일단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여기 있는 favorite이라는 데 보면은 마야라고 있을 거예요. 얘 클릭해 볼까요? 자, favorite에 마야 클릭해 볼게요. <clears throat> 눌렀나요? 누르게 되면 여기 갑자기 종류가 줄어든 걸 볼 수 있어요. 자, 이 중에서 여러분들 오늘 저랑 할 건 딱 3개만 할 건데 가장 먼저 기본 shader 중에 하나인 Lambert 한번 눌러볼게요. 그냥 클릭 한번 해볼까요? 클릭을 하는 순간 우리 작업창에 얘가 생긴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죠? 누르는 순간 얘가 옆에 이렇게 생겨요. 자, 여기 창을 확대하는 방법은 마야랑 똑같아요. 마야 기본 viewport랑 똑같아요. 그냥 Alt키 누르고 좌클릭, 우클릭으로 드래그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휠로 그냥 드래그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동하는 거는 휠 클릭으로 이렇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휠 클릭으로. 되셨을까요? 그냥 마야랑 다 똑같아요, 키는. 자, 그럼 한번 보죠. 지금 여기 보면은 Lambert 2라고 지금 생성된 걸 볼 수 있어요. 자, 뒤에 숫자 2가 붙은 이유는 Lambert 1은 기본으로 마야에서 생성되는 shade이기 때문이고, 두 번째부터 생길 땐 무조건 2가 됩니다. 왜냐면 아까 우리 얘 제가 기본으로 원래 있는 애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하나 더 만든 거예요. 이해됐죠? 자, 어쨌든 이름은 Lambert 2라는 애고요. 자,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뭔가가 지금 나오고요. 얘를 누르면 여기가 이렇게 바뀐 걸 볼 수 있어요. 이거 이해됐나요? 자, 하나하나씩 갈게요. 어렵지 않아요? 되게 쉽습니다. 여기서도 다 알기는 어렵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할 거예요. 먼저 이 Lambert라고 되어 있는 거, shading의 이름, shading의 이름이에요. shader의 종류 이름이라고 보면 돼요. Lambert. 그리고 얘는 여러분들 이름을 바꿔줄 수 있어요. 지금 Lambert 2죠. 우리 얘를 A라고 한번 바꿔줘 볼까요? A라고 한번 바꿔줘 보도록 할게요. 됐나요? 그럼 A라고 지금 바뀐 걸 볼 수 있고요. 자, 여기 아래 보면은 Common Material 뭐 Properties 있죠. 이 중에 아래 보면 컬러가 있어요. 컬러. 뭐 이름만 들어도 뭔지 알겠죠? 컬러입니다. 현재 흰색인데 얘를 컬러 바꿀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컬러로. 자, 일단 바꾸기 전에 먼저 한 가지 할게요. 뭘 할 거냐? 이 A라는 Lambert shader를 만들었는데 이 shader가 만들었다고 끝난 게 아니에요. 이 만든 애를 여기 있는 도형들한테 입혀줘야 돼요. 입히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되게 간단합니다. 도형을 먼저 하나 클릭해 볼까요? 그런 다음에 얘를 이 hyper shader 창에 있는 이 A한테 입혀줄 건데, 입히는 방법은요. Object 선택이 된 상태에서 shading 창에서 얘를 우클릭을 하면 이런 창이 뜹니다. Lambert를 우클릭하면 이렇게 떠요. 그 중에 맨 위에 보면은 Assign Material to Viewport Selection 이라는 게 있어요. 얘가 뭐냐면 viewport에서 여러분들이 선택한 object를 얘랑 연결시키겠다라는 뜻이에요. 이해됐을까요? 요걸 한번 눌러줍시다. 우클릭해서 나오는 Assign Material Viewport Selection 해주시면 이렇게 붙어요. 그러면 얘가 붙었을 거예요. 이렇게. 자, 붙었는지 어떻게 확인하느냐? 물론 컬러를 바꿔서 확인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 방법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shader 선택하잖아요. Shader 선택했죠. Object 선택했죠. 그러면 이 shader 테두리에 빨갛게 되어 있으면 지금 제가 선택한 object는 이 shader가 입혀져 있어요 라는 뜻이에요. 요거 이해가 됐을까요? 얘가 입혀져 있다라는 뜻이에요. 만약에 제가 다른 두 번째 object 선택하면은 색깔이 풀렸죠. 빨간 색깔이. 그죠? 이렇게 돼요. 그래서 확인하는 방법은 이거예요. Object를 누르고 얘가 테두리가 빨간색으로 되어 있으면 아, 이 shader가 현재 입혀져 있구나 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되셨을까요? 좋습니다. 그러면 한번 색깔을 바꿔볼 건데 여기 있는 이 컬러 있죠. 컬러를 클릭하게 되면은 자, 이런 게 나와요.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이 키 안은 그냥 컬러인데 여러분들 여기 있는 요거를 우리가 컬러 휠이라고 보통 표현해요. 여러분들이 포토샵 수업 때 아마 이미 들었을 겁니다. 요거는 포토샵에 있는 거랑 똑같죠. 컬러 휠이라고 하고요. 컬러 휠은 요거죠. 빨, 주, 노, 초, 파, 남, 보, 다시 빨강의 순서로 돌아가는 컬러 휠 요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돌려가지고 컬러를 선택하신 다음에 얘를 당겨가지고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됐을까요? 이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 컬러 휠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 두 번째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 HSV라고 있어요. 이 HSV는 여러분들 포토샵에서 봤던 내용입니다. 자, 뭐냐면 맨 처음에는 H, hue고요. 두 번째 S, saturation이고요. V는 brightness가 아니고 이거 value 값이에요. Value. 저도 모르게 brightness 나왔어요. 원래 이거 포토샵에서는 brightness거든요. 그죠? Value입니다. 자, HSV. 우리 포토샵에서 썼던 adjustment의 hue saturation이랑 똑같은 거죠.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거기에 있는 H는 뭐냐? 컬러입니다. 컬러. 컬러를 뜻해요. 여기도 똑같죠? 컬러 휠을 일자로 쭉 해서 컬러 바의 형태로 해서 밑에다 내려놓은 거고요. 똑같습니다. 빨, 주, 노, 초, 파, 남, 보 다시 빨강의 순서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요거 이해가 됐죠? 자, 여기에서 컬러를 먼저 세팅하는 겁니다. 여기서 쭉 당겨가지고 예를 들어서 제가 노란색 할 거예요. 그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노란색 컬러를 잡을 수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S는 뭐냐면 채도죠. 지금 좌측 끝으로 가 있다라는 말은 채도가 아예 없다. 즉 무채색이다 라는 뜻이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컬러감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럼 끝까지 다 당기면 컬러가 온전히 잘 나온다라는 뜻입니다. 바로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요. 이해가 됐을까요? 자, 그 다음 마지막 variation은 그거죠. 밝기. 요것도 오른쪽으로 가면 밝아지고 왼쪽으로 가면 어두워지는 거예요. 우리 포토샵이랑 똑같아요. 요거는. 그렇게 해서 원하는 컬러를 잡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저는 이런 컬러 잡아줄 거예요. 약간 요렇게 해서 요거. 자, 일단 제가 한 거는 그렇게 생기지 않았지만 이거 금이에요. 금. 자, 골드 컬러고요. 자, 아래 보면은 transparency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저랑 딱 하나만 할 거예요. 바로 이 transparency만 할 겁니다. 자, transparency. 얘는 뭐냐면 투명도를 뜻해요. 투명도. 우리 opacity랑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블랙이죠. 블랙이라는 말은 그냥 이 위에 컬러가 온전히 잘 나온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transparency의 수치를 화이트 쪽으로 좀 당기면 어떻게 되냐면, 자, 화면 볼게요. 자, 쭉 당기면 이렇게 반투명하게 바뀐 거 보이나요? 이렇게 투명도를 주는 애예요. 보통은 얘를 그럼 언제 쓰느냐? 우리 그 뭐라고 하죠? 약간 좀 내부가 보이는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자동차의 전조등 같은 거, 뭐 그런 거 만들 때 주로 쓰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을까요? 이렇게 투명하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혹은 전구 같은 거 있죠. 내부가 보여야 되는 거, 그런 거를 만들어 줄 때 쓰는 게 이 transparency라는 애예요. 요거 이해가 되셨을까요? 사실 여러분들은 이 두 개만 알아도 아무 지장이 없어요.
당장은 말이죠. 됐죠? 이해됐을까요? 좋습니다. 전 transparency 그냥 끌 거예요. 전 금색 그대로 만들 거거든요. 자, 되셨나요? 이거 이해가 됐을까요? 좋아요. 자, 그럼 다음에 재질을 하나 더 만들어 볼 건데 일단 이 창에서 얘를 없앨 건데요. 없앤다라는 게 지워버리겠다라는 건 아니고 잠깐 이 창에서 감출 거예요. 감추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절대 선택하고 delete 누르면 안 돼요. 그럼 지워집니다. Delete 말고 어떤 방법이 있냐면 여러분들 여기 보면 이렇게 생긴 거 보이나요? 요거 보여요? 뭔가 반짝반짝하게 생겼죠? 깨끗하게 치워주는 거예요. 이걸 클리너라고 하는데 얘 눌러볼까요? 그러면 없어질 겁니다. 그죠? 근데 지워진 건 아니고 여기 위에 A라는 애는 남아는 있어요. 다만 작업창에서 잠깐 지우겠다라는 겁니다. 요거 이해가 됐을까요? 좋아요. 그러면 이번에도 favorite에 있는 이 마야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맨 위에 있는 불린 한번 눌러볼게요. 불린. 두 번째 쉐딩입니다. 불린. 자, 불린을 누르면 또 불린이라는 애가 나오고요. 우리 불린 이름 또 바꿀 건데 이번엔 좀 다른 방법으로 바꿔볼게요. 아까 전에 일단 불린 눌렀나요? 눌렀죠? 자, 불린 아까 우리 이름 바꿀 때 뭐로 바꿨죠? 여기로 바꿨죠? 자, 이번에는 제가 여기다가 요거를 클릭할게요. 그러면은 갑자기 이렇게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는 순간 이름을 클릭하면요. 이 상태에서 알파벳 B라고 해서 얘 이름을 B로 바꾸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얘도 입힐 거예요. 두 번째 얘 선택하시고요. 요거 선택하시고 여기다가 우클릭한 다음에 Assign Material to Viewport Selection 하면은 붙겠죠. 두 번째 쉐딩 붙는 걸 볼 수 있어요. 붙었나요? 잘 붙었죠. 쉐딩이 지금 붙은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아까랑 좀 다르죠. 뭔가 얘는 광택이 조금 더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맞나요? 그죠? 광택이 좀 있죠. 자, 이 Boolean shader는 Lambert shader랑 달리 광택이 좀 있습니다. 마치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죠. 플라스틱 같은 느낌으로 지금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느낌 재질이 좀 다릅니다. 자, 그럼 한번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자, 우선은 똑같아요. 여기 컬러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 이 컬러를 좀 바꿀 건데요. 컬러를 선택하신 다음에 원하는 거 아무거나 색깔 넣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가보죠. 아까 transparency 뭐였죠? 투명도였죠. 자, 여기도 transparency가 있어요. 건들진 않을게요. 이미 알고 있으니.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여러분들 여기 아래 내려가면은 이 specular shading이라는 이 부분인데, 자, specular라는 말을 좀 알아야 돼요. 우리 쉽게 말하면 specular는 아주 쉽게 얘기를 하면요, 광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쉽게 얘기하면 광원. 즉 뭐냐면 얘예요, 얘. 이거. 우리가 이거를 미술 업계에서는 하이라이트라고 보통 부릅니다. 하이라이트라고 불리는 요거, 이 광택을 우리가 specular라고 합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 specular의 색깔을 뜻해요. 지금 specular 색깔 회색 계통이죠. 제가 만약에 얘를 선택한 다음에 빨간색으로 바꾸면요. 빨간색 티가 안 나네. 파란색으로 바꿀게요. 그러면 specular가 파란색으로 바뀐 걸 볼 수 있어요. 자, 조금 더 파란색 가볼까요? 티가 좀 잘 안 나네요. 바뀌었죠. 그죠? Specular 색깔이 바뀐 걸 볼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저는 그냥 흰색 할 겁니다. 보통은 화이트거든요. 이렇게. 이해되셨을까요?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두 번째 거, 얘가 현재 0.3인데 얘를 당기면요, 광택이 조금 더 이렇게 커지는 걸 볼 수 있어요. 범위가요. 이해가 됐나요? 이렇게 광택이 퍼집니다. 자, 이 광택이 퍼진다라는 거에 대한 개념을 설명드리려면 좀 길어요. 그래서 그냥 광택이 퍼진다라고만 알고 계시고, 이거는 제가 나중에 차후에 Redshift라는 거를 하나 배울 때 그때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할 거예요. 그때 디테일하게 설명할 거 지금 넘어갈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용하면 퍼지게 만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작게도 만들 수 있고요. 퍼지게도 만들 수 있어요. 이해되셨을까요? 저는 그냥 기본 원래 수치인 0.3으로 냅두도록 할 겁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여기까지가 불린 쉐딩에 대한 거였고요. 반짝반짝 빛나죠? 좀 더 이쁘게 얘보다는. 자, 이번에는 또 다시 한번 이 창을 좀 꺼볼게요. 자, 끄려면 요거였죠? 요거 반짝반짝. 요거 한번 눌러서 창을 좀 지워보도록 합시다. 자, 그런 다음에 우리 하나 더 만들 거예요. Favorite 마야에 가면 이번에 마지막 하나 퐁 눌러봅시다. 퐁. 자, 퐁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 퐁이 나오게 되는데 우리 이름 한번 바꿔볼까요? 이번엔 C로 바꿉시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까 얘기를 드린 게 하나 있는데 저는 여기 있는 창 안 쓴다고 했잖아요. 그럼 강사님은 컬러 이런 거 도대체 어디서 바꾸나요? 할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얘를 할 때요. 자, 이 쉐딩을 선택한 다음에 여러분들 단축키 컨트롤 A를 누르게 되면은 여기에 attribute 창이라는 게 떠요. 컨트롤 A는 attribute 창을 여는 방법이에요. 단축키를 혹시 까먹으셨다면은 그냥 여기 어차피 attribute 창이 있어요. 그냥 얘 누르면 돼요. 얘 클릭하면은 어차피 바뀝니다. 근데 이거 attribute 창으로 이동하는 거 단축키 꼭 알아두세요. 왜냐면 엄청 많이 쓰거든요. Attribute 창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자, attribute 창이 뭐냐면 속성 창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Attribute가 해석하면은 속성이잖아요. 그죠? 속성 창입니다. 자, 그러면 봐봐요. 보시면 똑같이 생겼죠. 똑같이 생겼죠. 그죠? 그래서 전 얘는 안 씁니다. 저는 얘를 안 쓰고 여기서 다 모든 작업을 해주는 편이에요. 이해가 되셨을까요? 자, 우리 한번 이번에는 attribute 창에서 한번 해봅시다. 자, 컬러 원하는 걸로 하나 바꿔볼까요? 컬러 눌러가지고요. 컬러 클릭하신 다음에 원하는 걸로 하나 바꿔봅시다. 자, 그 다음에 입혀줄게요. 이 도형 입혀줄게요. 요거 선택하시고 우클릭해서 Assign Material to Viewport Selection 해서 입혀주시고요. 그러면 잘 들어갔죠. 지금 쉐딩을 제가 누르면 여기에 이 쉐딩 관련된 게 나오잖아요. 맞죠? 자, 이번에는 지금 이 쉐딩이 얘한테 입혀진 거는 알고 있죠? 지금 이미 입혀졌어요. 자, 제가 이번에 쉐딩 선택 안 하고 이 오브젝트 선택해 볼게요. 오브젝트 선택해 봅시다.
선택했나요? 선택하시면 여기 여러분들 attribute 창 탭 쪽 보시면은 C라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죠? 여러분들이 입힌 그 shader가 있죠. 이게 뭐냐면 이 오브젝트랑 연결된 쉐딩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굳이 material 창을 이제 안 열어도 돼요. 굳이 열지 않고 여기서도 할 수 있어요. 얘한테 입힌 shader를 따로 조정하는 겁니다. 이해됐을까요? 그래서 여기서 C를 누르게 되면은 이 쉐딩이 떠요. 바로. 자, 그러면 한번 설명을 좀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죠. 자, 여기 보시면은 transparency 이미 다 아는 내용입니다. 투명도에 관한 거죠. 그쵸? 여기 아래에 내려가시면은 똑같이 specular shading이라고 있는데 조금 창이 달라진 걸 볼 수 있지만 똑같은 것도 하나 있어요. 뭐죠? Specular color는 똑같죠. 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하이라이트의 컬러를 뜻하는 거고요. 전 얘도 똑같이 아까랑 똑같이 흰색으로 바꿀 겁니다. 이렇게요. 자, 그러고 화면 봅시다. 자, 화면 보니까 이 세 개의 쉐딩 다르죠, 느낌이. 그죠? 좀 달라요. 자, 먼저 얘는 언뜻 보기엔 고무 같은 느낌이에요. 광택이 거의 없는 고무, 그죠? 뭔가 그런 느낌이고, 얘는 좀 플라스틱 관련된 느낌 같아 보이죠? 그죠? 플라스틱, 그죠? 자, 그럼 이거 굉장히 광택이 세죠? 그죠? 언뜻 보기에는 뭔가 구슬 같아 보이기도 해요. 그죠? 뭔가 쇠구슬 같은 느낌도 나죠. 자, 그래서 쉽게 우리가 예를 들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램버트는 고무 질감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플라스틱 질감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분리는. 그 다음에 퐁은 쇠 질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략 이해가 되셨을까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한 가지만 더 가볼 건데, 이렇게 입히신 다음에 한 가지만 더 가볼게요. 여러분들 여기 위에 보시면은 아까 hypershader 창 우리 이거 눌렀죠. 그죠? 이거 말고 옆에 보면은 이렇게 생긴 애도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거 뭐죠? 컷 할 때 쓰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여기서는 렌더링 버튼입니다. 렌더링 버튼이에요. 얘를 만약 제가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렌더링이 돼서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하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요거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딱 보이죠? 쇠 질감, 약간 플라스틱 질감, 고무 질감, 이런 식으로 느낌이 대략적으로 나열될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됐을까요? 자, 그럼 렌더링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렌더링 뭐 별로 어려운 게 없죠. 그냥 누르면 바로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세 개의 질감을 활용해서 좀 예제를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그래서 뭐를 할 거냐면은, 자, 파일에 오픈 씬을 눌러서 여러분들 여기 보면 2번 데스크라고 있죠. 책상이죠. 데스크를 한번 오픈해서 갖고 와 볼게요. 자, 그러면 얘를 일단 먼저 1차적으로 한번 입혀 볼 건데, 사실은 이 쉐딩에서 한 가지가 지금 빠졌어요. 뭐냐면 제가 여기서 쉐딩하고 앞에 또 뭐 붙었죠? 텍스처가 붙었죠. 자, 텍스처를 입히는 거를 지금 안 했는데, 자, 텍스처도 좀 입혀 볼 거예요. 텍스처를 입혀 볼 건데, 제가 지금 여기 보면 우리 6번 폴더에 보면은 마야 파일 3개랑 여기 뭔가 이미지 파일, JPG 파일을 하나 올려놓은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얘가 뭐냐면 desk wood color라고 되어 있는 요거예요. 요 질감인데 얘를 입힐 건데요. 이런 이미지를 입히는 작업을 texturing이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자, shading과 조금 다른 거죠. shading은 그냥 컬러 바꾸고 재질감 느낌 주는 거라면 texturing은 이미지를 입히는 걸 texturing이라고 그래요. 자, texturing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요거 있죠, 요거. 여기에다가 shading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은 hypershader 창을 여신 다음에 Lambert를 넣어볼까요? Lambert? 아, Boolean? Lambert? 뭐 아무거나 누를게요. 둘 중 아무거나 누를게요. 그냥 Boolean 넣읍시다. Boolean 누른 다음에 선택해서 우클릭 하셔가지고 Assign Material to Viewport Selection 하게 되면은 얘가 입혀졌을 거예요. 입혀진 거 확인하는 방법은 선택하고 나서 shader 창을 봤을 때 빨간색 테두리가 나오면 입혀진 거다 라고 말씀드렸죠. 됐나요? 됐을까요? 자, 그리고 우리 얘 이름을 이번에는 좀 제대로 지어줄 건데 Boolean 1 말고요. 이름을 desk underbar 그 다음에 나무니까 wood라고 합시다. Wood. Desk underbar wood 이렇게 한번 지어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나무 질감을 넣을 건데요. 나무 질감에 해당하는 컬러를 바꿔줄 거예요. 컬러를 나무 질감으로 바꿔줄 겁니다. 자, 그럼 컬러가 어디냐면 우리 여기 attribute 창에 이 desk wood 있죠? 선택하시면 여기에 있는 컬러 보이나요? 보이나요? 여기에 바꿔줄 건데, 자, 텍스처를 넣는 방법 되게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컬러 부분에 쭉 오른쪽 가시면 이렇게 생긴 애가 있어요. Checkbox. Checkbox 보이시죠? 이 checkbox를 눌러주도록 할게요. 누르면 요런 게 떠요. Create Render Node라는 게 떠요. 요거 떴죠? 자, 이거 뭐 어려울 거 없어요. 어차피 여러분들 이거 뜨면 어차피 누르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 보시면 파일이라고 있어요. 보이나요? 파일. 보일까요? 보이죠? 파일 눌러볼까요? 자, 파일을 누르게 되면은 여기에 파일이라고 바뀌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이게 어떤 과정이 지금 거쳐졌는지 보여줄게요. 자, 화면 보시면 이 hypershader 창에서 보니까 desk wood라는 곳에 컬러에 쭉 뭐가 연결됐죠? 연결돼서 파일이라는 애가 지금 연결된 걸 볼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이 hypershader 창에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연결된 이런 구조를 노드 구조라고 합니다. 노드 방식이라고 해요. 노드 방식. 노드 방식이 뭐냐면 이렇게 뭐 하나 연결시켜 가지고 다음 스텝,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는 걸 우리가 노드 기반이라고 해요. 보통 마야는 기본적으로 노드 기반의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노드 기반으로 지금 컬러가 이 파일이랑 연결된 걸 볼 수 있어요. 맞나요? 그러면 컬러는 이 파일의 영향을 받을 거예요 라는 뜻이에요. 요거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러면 이 파일을 누르게 되면은 여기 여러분들 이렇게 뜰 텐데 그 중에 image name의 폴더, browse 경로 같이 생긴 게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폴더 한번 눌러볼까요? 요거? 눌러볼게요.
그러면 갑자기 경로를 넣으라고 나와요. 뭔가 이미지 같은 거 넣어달라고. 자, 데스크탑 누르신 다음에 06번 폴더 들어가면은 desk wood color, 방금 제가 갖고 온 거 얘를 선택한 다음에 오픈 눌러볼게요. 오픈 눌러봅시다. 그러면 여기에 우드 컬러가 들어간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보이진 않죠. 자, 왜 안 보이냐면 텍스처 모드가 지금 아니라서 그래요. 우리 예전에 배웠던 건데 기억 안 나실 수도 있지만 숫자 6번을 누르시면 텍스처 모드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6번을 눌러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이미지가 이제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나무 질감이 들어갔죠. 요거 이해가 되셨을까요? 이런 식으로 텍스처를 넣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됐죠? 요런 식으로 하면은 여러분들 나무 질감도 넣었고요. 여기 쇠 질감도 넣을 수 있겠죠. 아까 배웠던 걸 이용해서요. 그죠? 그런데 하나만 더 가봅시다. 파일에 import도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거 뭔지 요거까지만 갈 거예요. 파일에 import 한번 눌러봅시다. 파일에 import. 자, import는 뭐냐면 우리말로 굳이 해석하면 가져오기예요. 가져오기. 파일의 오픈 씬과 달라요. 오픈 씬은 뭐냐면 이 파일을 닫아버리고 새로 파일을 여는 거죠. Import는 뭐냐면 다른 파일을 이 파일 안으로 끌고 오는 거예요. 개념이 좀 다릅니다. 자, import를 눌러가지고 뭐를 할 거냐면은 우리 아까 전에 데스크 열었잖아요. 그거 말고 체어, 의자죠, 의자. 의자를 선택한 다음에 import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의자가 갖고 와지는 걸 볼 수 있어요. 다른 파일을 해당 파일 안으로 끌고 오는 겁니다. 요거 이해가 되셨을까요? Import로 갖고 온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outliner 창을 보면은 체어라는 그룹이 있는 걸 볼 수 있죠. 이 체어라는 그룹을 선택한 다음에 지금 겹쳐져 있으니까 자, 조금만 이렇게 뒤로 뺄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얘네들한테 전부 다 쉐딩 작업을 해줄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보죠. 여러분들이 다녔던 학교에서는 이런 거 안 썼을지 모르겠죠. 제가 다녔을 때 이런 거 썼었거든요. 저 초등학교 때. 지금 바뀌었겠지만요. 자, 여기도 나무 질감이었죠. 그때 당시에. 아, 미안해요. 여러분들 아는 것처럼 얘기했다. 여기 나무 질감이었어요. 여기 나무 질감을 바꿔주시고요. 여기도 나무 질감입니다. 원래는요. 요즘은 바뀌었겠지만 그때는 그랬어요. 그래서 나무 질감 해주시고 나머지 다 쇠였죠. 그죠? 다 바꾼 다음에 우리 렌더링까지 걸면은 이미지가 한 장 이렇게 뽑히겠죠. 그죠? 이미지가 뽑힐 텐데 뽑힌 이미지를 여기 파일에 가시면은 render view에서 파일에 세이브 이미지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누르면 저장할 수가 있거든요. 이미지를 저장할 수 있어요. 저장을 바탕화면에 할 건데, 바탕화면에 이름을 써서 할 건데 파일의 형식 이름을 JPG로 꼭 저장해 주셔야 돼요. JPG로 해서 예를 들어서 이름을 class set이라고 한다고 치고 한 다음에 저장하면 세이브 누르면 되긴 하는데 한 가지 세팅을 건드려 줘야 돼요. 자, 화면 잠깐 봅시다. 저장할 때 여기 세이브 모드라는 게 있는데 이걸 반드시 컬러 매니지먼트로 바꿔주셔야 돼요. 이걸로 무조건 바꿔줘야 돼요. 이걸로 안 바꾸면 컬러가 이상하게 나와요. 이걸로 꼭 바꿔주세요. 아셨죠? 이게 뭐냐면 마야에서 지금 렌더링 건 컬러랑 일치시키겠다라는 거예요. 얘를 누르고 나서 세이브 누르면은 저장이 되고요. 바탕화면에서 보면은 그 이미지가 뽑힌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요.